아름다운 계절 가을입니다. 노랑 들녘을 조망하기 좋은 진안의 아름다운 내동산을 소개하려 합니다. 내동산은 꾸밈이 없이 수수한 산입니다. 하지만 정상에 올라야 비로소 알게 되는 아름다움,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그런 산이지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내동산을 탐방해 보겠습니다. 탐방로 입구부터 싱그러운 향이 진동합니다. 향기가 가득한 그곳에 들깨 수확이 한창입니다. 들녘 곳곳이 향긋한 들깨 향으로 가득한데요. 싱그러운 향이 오늘 여행의 기운을 더해줍니다. 아이고, 이게 웬걸, 풀이 정말 많습니다.
봄에는 약간 등산로 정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길이 굉장히 깨끗했었는데 오늘 와보니까 많이 우거졌네요. 이게 관리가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찾지 않는 이런 등산로에는 감안하시고 여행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숲길 시작하고 나서 한 오십 미터 정도가 관리가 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뭐 모험하는 기분으로, 헤쳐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뚫고 오시면은 아, 기분이 좋네요. 무섭고.
야생의 느낌이 가득한 숲길을 헤쳐나오면 이렇게 한적한 가을 햇살 가득한 숲길이 나옵니다. 초반 오르막이 심한 산이기에 중간중간에 의자가 있으니 휴식을 통한 개인 정비를 하시고 산행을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현재 촬영 날짜는 시월 십육일입니다. 진안은 시월 말쯤이 단풍이 절정일 듯 합니다. 산을 오르면 오를수록 조금씩 조금씩 나무의 색이 다채로워지고 있습니다. 오르막을 오르는 게 힘들지만 눈은 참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유, 오늘 흐려서 좀 아쉽네요. 많이 아쉬워.
포근한 날씨라 그런가 오늘 하늘은 하루 종일 뿌옇게 흐린 하늘입니다.
자, 이제 내동산 능선에 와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요. 오백 미터를 향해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곳이 백운 들녘입니다. 앞쪽에는 덕태산과 그리고 뒤쪽에는 선각산 그렇게 있고요. 저쪽에는 이제 팔공산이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뿌예서 잘 보이지는 않네요. 아, 드디어 내동산 정상에 왔습니다. 팔백팔십칠 미터.
이곳이 가을 들녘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내동산 정상입니다. 잠시 그동안 걸어온 능선을 되돌아보는데요. 정상에 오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진안 제일 라면 맛집 이곳에서 점심을 하고 내려가려 합니다. 라면 맛집 내동산으로 여러분을 꼭 초대하고 싶습니다. 저는 산 정상을 뒤로 하고 한결 가벼워진 가방을 들고 이제 하산하려 합니다.
내리막 급경사가 상당히 심합니다. 아, 많이 미끄럽고요. 어이구, 어이구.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쉬, 휴식을 취하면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내리막 경사가 심해요. 이렇게 소나무 군락지가 보이면은 오늘 도착 지점인 동산마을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이 동산마을 뒤쪽에 있는 이 소나무 군락지는 굉장히 수령도 좋고 울창합니다. 그럼 다시 돌려서 오늘 저와 함께 내동산을 이렇게 같이 탐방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백운면, 마령면, 노란 들녘을 같이 보았습니다. 지금 시즌 때 이렇게 오시면은 그 노란 들녘을 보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진안의 좀 더 더 아름다운 모습의 자연을 같이 탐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